자, 이마트 장 보러 왔습니다. <laughs> 저희 엄마가 구루마를 끌재요.
갑시다.
자, 우리 구루마 끌고 갑시다.
이건 뭐지? 이름 뭐야?
이거 카트라고 해요, 엄마. 구루마가 아니라 카트야.
구루마지.
알겠지? 이제 기억하자.
야, 이 치즈 하나 살까?
치즈가 정말 많다.
이거 두 번
치즈에 대해서 되게 슬픈 이야기가 있는데 엄마 모르지?
난 몰라. 뭐
옛날에 프랑스 북한 대사였나? 그런 사람이 프랑스에서 치즈가 유통기한이 지나서 버리게 된 거야. 그러니까 버린다는 말 듣고 너무 속상한 거야. 그거 북한은 치즈가 없는데 애들이 못 먹는데 버린다니까.
맞아, 맞아.
그래서 북한에다가 이거 버린다고 하는데 북한으로 가져가면 어떨까 이런 거야, 이 치즈를. 그랬더니 북한에서 그러면 가져오라. 근데 대신에 <laughs> 네가 알아서 가져오라 한 거야. 아니, 북한 대사가 어떻게 알아서 가져가. 그래서 생각하다가 프랑스 거기 치즈 공장인가 찾아가서 이 버리는 거 버리지 말고 우리를 다 달라. 근데 우리 배 한 대 띄워주면 안 되냐, 북한까지. 그러니까 그 프랑스 치즈 공장에서 북한이 너무 불쌍하니까 그거를 띄워준 거야, 배를. 그래서 유통기한 지난 치즈를 북한에서 가져갔다. 그래서 그 프랑스 대사는 나름 그 고아원 이런 데 보내질 줄 알았나 봐. 근데 그 치즈가 다 평양에 있는 뭐뭐한 유통기한 지난 건데 뭐뭐한 간부들이 다 먹고 간부집 자식들이 다 먹고 그랬대. 그래서 그 프랑스
진짜 내가 양심이 없다, 야. 진짜 양심 없는 것들이네.
그러니까 그래서 슬프지요? 치즈 얘기하니까 그 생각나요. 근데 저긴 저렇게 널려 있으니.
그래, 야. 너네도 그랬지. 너네도 거기서 살았으면 뭐 치즈라는 게 뭔지 아나?
그래.
나도 몰랐어. 치즈가 뭔지. 나는 어릴 때 뭐 염소 키우면서 염소전 <laughs> 나는 먹어봤어.
<laughs> 염소. 우리 엄마 염소 키운 세대였어.
염소. 그러니까 나는 시골이잖아.
그치. 맞아.
시골이니까 그렇게 염소전 먹어봤지.
맞아. 염소전. 아.
그리고 엄마가 하도 날 나이 연세가 많으셔서 낳고 나니까 젖도 없다 나니까 염소가 날 키운 거야.
아, 엄마 염소전 먹고 컸어?
그래서 <laughs> 난 모르는데 어쨌든 우리 아빠가 그러더라. 나보고 염소전 먹고 키웠더니 저 염소처럼 저렇게 갈기하고 따라다니냐 이러면 날 한번 욕하더라.
진짜?
그래서 왜 내 염소젖 먹었나? 했더만 젖 없어서 염소젖 먹었대.
<laughs> 그래서 염소처럼 뛰어다녔다고.
<laughs>
<laughs> 엄마, 여기 또 저거 있다.
뭐가?
북한 사람들이 엄청 좋아한다는 순창고추장. <laughs> 순창고추장.
아, 북한 사람들이 순창고추장 알아?
오유, 아는 정도가 아니지. 우리 오고 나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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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세련됐다, 야, 북한 사람들이. 야, <laughs> 내 있을 때하고는 또 다르네.
이거 이 순창고추장. 또 지금은 순창고추장 하면 간무집들에서 먹는데 엄청 유명하대, 이게.
아, 그럼 우리도 하나 사야지 뭐. 근데
미안하지만 우리 집엔 있다.
왜 근데 이게 순창 고추장이라지? 순창에서 만든 거야?
어, 순창에서 만들어서 순창고추장이야.
나도 이제 알았네.
어머나,
아, 근데 북한 사람들이 나보다 더 세련됐다. <laughs> 토장.
그리고 또 이 우리 문화인들이 엄마 좋아하는 시시코너가 없네.
오늘은 왜 시시코너가 없어?
그러니까 시시코너도 없고 개판이네 진짜.
<laughs> 오늘 난 또 점심 안 먹었는데.
안 먹었어?
어, 그러지.
설마 이거 시식하려고 안 먹는 건 아니지?
아니지, 시식하려고 그랬지.
아, 진짜 너무 심했다.
야, 무슨 뭐지 이거?
어? 그거?
양재기에 담은 거. 와.
곱창 전골인가?
이게 뭐 10분 끓이라는 거야?
야, 10분, 10분.
10인분이라? 10인분이란다고?
설마 아무리 그래도 10명이서 그만한 거 먹을 수는 없지.
<laughs>
10분 끓이라고?
10분 끓이라네. 난 또, 야, 이거 하나 사가?
대박. 아씨, 10인분? 어, 그래.
난 이거 10인분인가 했어.
엄마 하나 사 먹어, 그럼.
10분이구나. 어찌 공부 못한 게 알 수 있냐?
야, 뭐가 많다.
<laughs>
10인분 좋네, 엄마. 어, 기분이 참 좋아지네.
오.
10인분이라고 하니까.
야, 이건 너 저번 날에 사왔던 게구나, 이거.
맞아, 엄마.
와, 이거 맛있더라?
어, 네, 저희 엄마가 제가 한번 이거 사드렸거든요. 양장피. 엄마랑 아빠랑 막 이건 무슨 음식이냐고.
너무 맛있더라, 진짜.
어, 이마트 가면 있는 음식이라고 했죠.
이건 얼마야?
어, 17,000.
오야, 17,000원 이거 비싸네.
근데 이게 좀 저녁 때 되면 또 싸죠.
응. 아, 그래?
어, 저녁 때 와야지.
아, 근데 왜 이렇게 갑자기 일찍이 왔냐? <laughs> 저녁에 또 와야 되겠네. 네.
김정일이 그리 좋아하는 초밥이라잖아.
어, 근데 어찌 걔는, 야, 이 초밥 먹었는데 어찌 배는 그리 똥배 나왔다네.
어? 아니, 김정은이 말고 김정일이 아버지.
김정일이, 아,
어. 김정일이도 물론 똥배는 나왔는데 이 연어 초밥을 또 기가 막히게 좋아한디야.
그 무슨 여자도 아닌 게 남자란 게 그렇게 연어 초밥 좋아하는 여자들이 원래.
야, 뭐 그래, 남자가 싫어해야 된다는 편견은 없잖여?
진짜 스테이크.
스테이크? 스테이크.
아, 좀 한 번이야. 칼로 써는 걸 좀 먹어봐야지야. <laughs>
엄마 이거 민속친 한우. 와, 한우.
어야.
한우 근데 엄청 비싸다.
아, 한우는 그냥 그림의 떡이지.
그러면 우리 호주산으로 갈까?
어떻게 먹게? 호주산에 가서 스테이크나 사 먹어서 그래서 칼로 쫙 써는 흉내라도 좀 내보자.
그래. 엄마 근데 한우 구경이라도 하고 갈까?
요거 1등급이래.
뭐야 그거는? 한우 업진살? 1등급 업진살은 또 무슨 살이지? 뭐 엎어진 살인가? 업진살. 그게 36,000원이라고?
와,
심했다.
야, 이러니까.
에이, 소 키워야겠네 엄마 돈 벌려면.
맞다.
<laughs>
아우, 시골에 가서 진짜 내가 소나 키워야 되겠다.
그러게.
이제부터는.
근데 엄마 좀 그렇지 않아? 우리 북한에서 소고기 먹으면 사형이잖아. <laughs>
<laughs> 소고기 먹으면 사형인데 여기는.
여기 한국 사람들이 들을까 봐 무섭네. 살살 말하자.
<laughs> 맞아.
이렇게 하고 엄마 우리 둘만 살살 말하자.
이란다. 뭐야, 근데 왜 내 이렇게
소고기 먹으면 사형 당하는데 여기는 소고기가 이렇게 많아.
너무 많다.
여기 다 사형당할 사람들이 모여. <laughs> 어?
너네 아빠 전번에 날 끓여 먹으라 이 소고기 요거 사왔더라, 이런 거.
어. 아, 진짜? 우리 아빠 북한 사람인데 이렇게 사형당할 소고기를.
그러니까.
북한의 어떤 사람은.
소고기 먹으면 사형이잖아.
그래.
그래서 꼬리 잘라 먹으면 사형 안 당할 것 같아서 <laughs> 꼬리 잘라 먹었대. 그래서 교화소 갔대.
얼마나 야 머리가 좋았나.
아, 그래.
꼬리 잘라 먹은 거 봐라.
그래서
따는 안 먹고. <laughs>
제일 좋은 꼬리 먹었어.
내 본 거 같아.
호주산으로 가야 돼. 호주산으로.
그러니까 봤어.
엄마, 시식이 드디어 있네.
어?
시식을 하겠습니다. <laughs>
7,000원이거든요. 11,000원 할인해가지고 2만.
안창살을 다 시식하고 뭐 세상에.
맛있어?
맛있다. 어머나 어머나.
한 3번까지 다 먹어라.
진짜? 눈치 보여.
한 번 돌고 또 와서 또 먹으라는 거야.
눈치 보여. 어머, 너무 맛있다. 응, 다 먹었어.
맛있어? 나도 먹을 거야.
없어요. 엄마도 먹을래? <laughs> 응, 진짜 맛있어. 엄마 먹어봐. 얼른 먹어봐.
아, 야, 야, 야.
어?
드디어 호주산 발견했다. 이거 왜 이렇게 두 개만 사가지고 갈까?
응, 그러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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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왕거미 하나 있다.
어?
왕거미, 왕거미.
왕거미? <laughs> 왕거미가 뭐야?
와, 왕거미다. 완전 말거미라나?
어디 있어?
이거 왕거미 있잖아.
아!
와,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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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엄마, 엄마.
어, 크다.
말도 안 돼. 얘는 진짜 크다.
오, 야, 킹크랩. 와.
뭐, 얼마나, 어머나, 어머나, 세상 움직이는 거 봐.
근데 얘가 생긴 거는 거미 같지 않나?
어머머머. 야, 이게 뭐야. 개인데 이렇게 큰 거야?
킹크랩이라네.
아, 킹크랩이구나. 야, 이 정말 이 단간부도 못 먹는 거를, 어?
야, 이거 뭐 구경이나 했나? 난 처음에 여기 와서 이거 무슨 거미가 이렇게 큰 게 있나 했다. <laughs> 그래서 이제 내 거미라 한 거야.
아, 그래서 거미라고 했어? 킹크랩이라고 해. 왕게, 왕게.
그러니까.
왕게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네.
야, 근데 너무 크다, 야.
이거는 김정은이도 못 봤을 거다. 근데 나는 김정은이보다 더 높지. 내 이거 보기까지 했으니까. <laughs>
그래, 우리는 더 높아.
그러니까.
저기 과일 코너 가면 놀라워.
놀라운 게 있나?
야, 이건 진짜 엄마 평양의 핵심 계층들도 이 과일은 못 먹을 거야. 이런 과일들은 이렇게 놓고 못 먹을 거야.
뭐길래? 뭐길래?
이것 봐.
바나나를 보고 우리 처음에 가지라 했잖아.
어? 그러니까 바나나 본 적이 있어야지. 구경도 못 해봤는데 바나나가 이거 가격도 심지어 얼마인지 봐봐.
그러니까
3,980원이야.
이거 하나에 하나 사자.
어? 풍년이야, 풍년. <laughs> 바나나도 사게. 그것도 다 사네 우리 엄마.
어, 이것도 하나 사자.
어, 바나나 좋지, 좋지.
음.
그리고 이봐 엄마. 파인애플.
파인애플. 오, 난 이거 처음에 뭔가 했다.
파인애플.
무슨, 아, 이런 뭐, 이거 송진 냄새 나지 않아?
그러니까 어?
어, 어, 그래서 이게 자신가 했어.
뭔가 잣처럼 생겼잖아. 근데 잣이 아니고.
난 처음에.
그러니까 이것 봐. 이것도 이게 뭐야? 난 아직 이름 몰라. 이 용과?
뭐, 어, 용가라에.
용과.
언제 우나 사왔더라, 이거.
그러니까 이런.
근데 미끄덩 미끄덩 한데 이게 여자들인데 좋대.
<laughs> 그렇구나. 이것 아보카도도. 이런 과일들을 이렇게 한 곳에다 쫙 넣고 이게 오래 엄마. 응?
그러니까 이 키도 처음에 뭔가 했다고.
그지? <laughs> 이 감자 같다.
어, 어, 진짜, 어, 그랬어.
<laughs> 감자를 넣은 것 같지 않아? 북한 사람들이 금방 와보면 이거 감자라고 할 거야.
그러잖아. 어. 어, 아니, 나 처음에 이게 무슨 감자야 하고 이렇게 딱 만졌는데 감자는 아닌 거야.
어, 그러니까 에, 딱 감자처럼 생겼잖아. 어, 그리고 막 북한 사람들이 만약 여기 오면 가장 놀라는 거 저기 있어.
그러니까. 뭐요? 딸기?
그래.
어, 맞아.
어,
이 딸기를 어떻게, 어,
딸기요. 이것 봐.
효녀가 엄마 딸기를 잡으면 일어난다 해서 눈속을 헤치고 가서 딸기를 뜯어왔다.
어, 아, 아, 북한 그런 이야기가 있어.
어, 어, 그런 이야기가 있어. 그 우리 국어 시간에 그런 거 있는데 여기는 뭐 눈속을 안 헤치고 와도 뭐 이렇게 딸기 많네.
세상에, 아니, 어,
오, 딸기 많다.
그래.
야, 애들 딸기 하나 사주자.
야, 딸기 봐라. 아, 세상에, 엄마, 딸기 봐.
진짜. 은하야. 어떤 거 사줄까?
오, 세상에, 이게 오래, 이게 뭔 딸기가 이렇게 있을 수가 있어. 이게 말이나 돼?
야, 요거 봐.
엄마, 이 딸기는 얼마나 좋은가 봐. 어머머머머. 특대 딸기네, 특대 딸기.
야, 두 팩 구매 시 8,900원이란다.
응.
이거 너네 애들 사주자.
아, 그래? 어머나, 어머나.
이게 좋나?
어,
어떤 거 더 좋아? 봐라, 한번.
어?
어떤 게 좋아?
어, 그거 좋아. 좋은 거 같은데. 질이 좋아 보이네.
그렇지?
어, 응.
어, 꼭지 보니까 살아있네.
어, 살아있네.
음. 고추도 봐라.
어,
빨간 고추, 젖은 고추, 파란 고추, 뭐 마른 고추, 뭐 다 있네.
그러니까 뭐 고추 종류가 이렇게 많대.
아이고야. 야, 저 보라색도 있잖아. 보라색 고추도 있고.
어, 검은색 고추.
자,
여기 진짜 엄마 마른 고추도 있네.
내가 그러잖아. 이봐라. 청양고추도 있고, 남원고추도 있고, 다 있어.
어,
없는 고추가 없어.
고추랑 고추는 다 모여.
그러니까. <laughs>
<laughs> 어우, 애호박도 참 신선하네. 어머, 이 겨울에 이 시금치가 나와.
그러니까.
이 겨울에 시금치가 말도 안 돼. 어?
정말 말도 안 돼. 그 하나 사서 국 끓여 먹어야지.
와. 어, 그럴까?
그러게? 이거 하나 사서.
어, 그러자.
응.
하나 사자. 카트에 담으시오.
어, 너네, 어, 야.
구루마에, 우리 엄마 좋아하는 구루마에 하나 담아. <laughs>
응, 그래. 감자. 이게야말로 천국이지. 어디 무슨 천국이 있냐?
그러니까, 어?
이게 천국이다.
와, 쇼핑하는데 이렇게 에스컬레이터 타고, 아, 이거 보고 뭐라 그래?
어.
무빙워크라 그러는가? 이거 타고 이렇게 쫙 올라가는 게 어디 있나?
물미 먹어? 그러니까 이거 그냥 나는 에스컬러라고 했어.
에스컬러? <laughs> 에스컬러?
<laughs> 에스컬러.
에스컬러는 뭘까?
몰라, 에스컬러라 하더라 아줌마들이.
<laughs> 그렇구나.
나도 몰라. 나 영어 찌뿔도 모르니까. 로우는 좀 배워도 영어는 몰라.
어, 아, 로어를 배웠어?
어. 이거 뭐지?
엄마, 2층 올라왔는데 2층은 어때?
오, 이거 뭐야? 나는 그러잖아도 이게 뭐, 오, 어, 무슨 간식이 가득하네.
어? 아, 이거? 엄마, 여기는 반려견 식품이래.
아, 이런 거 다 있구나.
반려견 식품 어때? 야, <laughs> 어머머머, 개한테다가 치킨을 준다.
오, 대한민국은 오늘 이치
이거 치킨이라고 썼잖아. 어, 치킨이야, 치킨.
어찌겠니?
<gasps> 어머나, 세상에.
북한 애들보다 낫구나. 대한민국 강아지들은.
어머나, 그러게. 어머머, 강아지도 치즈를 줘.
이거 뭐야? 어머, 엄마, 강아지 치즈야?
어머, 세상에.
아야,
거냐, 미역도 있고, 야, 시금치.
이건 사람 먹는 게 아니야.
아, 그런가? 거기는 좋은 재료만 사용한 건강 간식이래. 거기는 그럼 사람 먹는 거. 오, 연어 봐. 연어 있는 거 보니 이건 사람 먹는 건가 보다, 엄마.
뭐 보양대 저.
엄마, 아니야.
어?
아니야, 여기다가 이 쓴 거 봐. 애완동물 사료의 용도 애완동물용이라고 썼어.
어머나, 어떡해.
아, 강아지야다.
야, 야, 이것도?
엄마, 희귀하다. 좀 더 구경하자. 비싼 양고기만 먹네. <laughs> 야, 이게 나라가 잘 사니까 <laughs> 강아지들한테까지.
야, 이거 이북 사람들이 오면 이게 사람 먹는가 해서 이거 사가겠다.
어, 어, 그러니까 사 먹는 거 이거 되게 맛있구나. 저 연어 이거는 나 먹어보고 싶어.
어, 요거는 간식을요.
엄마, 이거 연어 먹어보고 싶어.
야, 예.
사람 <laughs> 엄마 소고기를 먹는다.
야, 야. 일단 강아지다, 강아지.
야, 북한 사람들 먹으면 사용하는 소고기를 여기는 강아지.
오메가 3. <laughs> 야, 삼계탕이다. 강아지 삼계탕이다. 어머, 너무 웃기네.
세상에.
야, 야, 이거 너무 웃긴다, 야.
야, 이거 김정은이를 알려줬으면 좋겠다.
김정은? 그러니까.
야, 정은아, 내 여기 와봐라. 강아지 먹는 삼계탕이 있다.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 강아지도 삼계탕을 먹는단다 이러면서.
아, 진짜 이런,
이 건강에 그리 좋다는 오리고기도 있네요. 오리 순살.
야, 이거 보니까 진짜 아니, 야, 내가 찡하다, 야. 이거 북한 애들은, 아우, 이런 거 구경도 못하고, 이런 거 가져다 줘도 얼마나 잘 먹겠나.
그러니까
이게
잘 먹는 정도가 아니라 <laughs>
눈물이 난다, 야. <laughs> 어, 뭐야, 막 찡해 난다, 야.
눈물이 나. <laughs> 어찌나 우리 엄마 눈물이 나.
야, 기차다, 야.
어떡해. 그지? 북한 애들 생각나지?
음,
아니 엄마, 우리 그때 맨 처음에 중국 들어왔을 때 우리 중국 그 할아버지 집 갔었잖아.
음, 음, 음.
근데 그때 그 집에 개가 있었거든.
어, 어.
큰 개가. 근데 우리 밥 먹고 나머지가 있는데 그 나머지를 밥 먹는 것도 나는 신기했어.
어,
왜냐면 하얀 쌀밥에다 돼지고기 국을 우리를 끓여줬단 말이야.
어, 어, 맞아.
그것도 신기했어. 김일성이 맨날 북한 주민들한테 이 밥에 돼지고기 국을 먹이는 게 소원이라 했잖아.
평생 사기쳤지.
그러니까 근데 중국 들어가자마자 그렇게 먹으니까 깜짝 놀랐는데 그 나머지를 난 다시 가마에 넣는 줄 알았거든. 근데 그거를 개한테 주더라고, 중국에서.
근데 중국이 개가 먹나? 안 먹지, 그것도.
그러니까 근데 그게 더 충격이었어. 그거를 개가 안 먹는 거예요. 진짜 북한 사람들은 그게 아니라 그보다 더 이상한 것도 없어서 못 먹는데 개가 그거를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충격이었는데 한국 오니까 <laughs> 한국의 개는 또 그런 거 먹으면 병 걸려서 밥이나 뭐 국이나 이런 거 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료를 줘야 된다네요. 그래야 건강하게 오래 산다고. <laughs> 그건 더 충격이었어요. 아마 제가 이렇게 말하면 제 유튜브를 북한 사람이 본다고 하면 아마 믿지 못할 것 같아요. 아, 여기를 데려다 놔야 이제 믿지. 안 그래?
그러니까.
<laughs> 꽈배기 맛있겠다. 뭐 급해가지고 막 하다 보니. 하나, 두 개. 거잖아.
어, 됐어, 됐어.
그럼 하나 더 사야지.
어.
네 개.
아, 맛있겠다. 오, 오, 맛있겠다.
맛있다, 맛있다. 엄마 먹고 싶지?
어, 나는 이런 나와서 잘 안 먹어. <laughs>
북한에서 이 하나 얼마나 비쌌는데.
엄마는 쑥이 마마기 때 이런 밖에서 나와서 안 먹어.
아, 그래. 너무 맛있다.
맛있어? 오, 너 진짜 아니, 너 진짜 맛있게 먹는다.
가자. 아빠 기다리겠다. <laughs> 맛있어, 진짜로.
어, 그래. 알았어.
저희 장 다 보고 이제 집에 가는 길인데 꽈배기를 가는 길에 <laughs> 마저 먹어야. 아까 거기서 <laughs> 두 번밖에 못 먹었거든요. 너무 아쉬웠어요. <laughs> 맛있어요. 혼자 먹어서 미안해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